안녕하세요. 사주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자년 이천이십 년의 흐름을 정화일간을 중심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정화는 본질적으로 경금을 제대로 완성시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일종의 천명이라고 하겠죠. 경금은 열매이고 정화는 그 열매라고 하는 신체, 체성에 가담하여 여기에 혼과 에너지가 집중돼서 숙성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그 본질적인 천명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정화는 경금이 나타나는 것을 반기는데 그것이 돈이기 때문에, 재적인 어떤 십신의 입장에서 돈이기 때문에, 재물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정화 자체가 본질적으로 자신이 해야 하는 사명 혹은 천명을 수행할 만한 어떤 수단이 경금이라는 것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을 굉장히 반기고 좋아하게 됩니다. 십신의 개념 이전에 본질적으로 정화가 경금을 제대로 숙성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나면 그 이후에 정화는 정재의 형태, 재성의 형태로 등장하는 경금이 현상계에서는 어떤 자본주의나 재물이나 혹은 남자한테는 여자에 해당하는 속성이나 등등등의 어떤 현상계의 흐름들과 맞물려서 어, 호불호의 어떤 존재성이 존재한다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해하는 부분들이 좀 폭이 넓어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 해자축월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자축은 역시 극음의 시점에 해당하는 상태입니다. 보통 해자축월의 음권에, 신유술 해자축월의 음권에서는 정화가 일종의 영성과 같이 발휘되는 조건들이 생기게 되는데, 일단 여기서는 그 부분들을 잠깐 논외로 하고 극음의 응축에 해당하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집심되는 상태이므로 모든 것이 쪼그라들어붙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화는 이때 병화를 요구하게 되기도 합니다. 왜? 자기의 천명 수행에는 오로지 경금과 갑목만 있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자기를 둘러싼 모든 주변 환경들의 응축된 과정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겁재라고 하는 병화가 필요한 것이고, 이때 겁재는 일종의 득비리재와 같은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때는 정, 병화가 이인 동심의 어떤 작용력을 발휘할 소지가 있게 된다. 그래서 인덕을 요구하게 되거나 인덕을 요구받게 되거나 인덕이 생길 소지 혹은 인간관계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소지로 그 흐름의 방향을 개척해 나가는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유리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고요. 무조건 갑목이라고 하는 어떤 행위가 필요한데 뜻이죠. 일종의 뜻.
이것은 윗사람의 도움, 윗사람과의 어떤 관계, 그것이 부모나 선배 모두 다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갑목이라는 것이 본질적으로 가지게 되는 새로운 창작, 창의, 창조, 그 다음에 어떤 자격과 관련된 전문적인 지식의 영역, 뭐 이런 것들이 갖춰졌을 때 해자축, 신유술, 음권에서의 정화는 매우 발전적인 어떤 성향을 가지게 되고, 나타나 있는 경금을 제대로 숙성시키기 위해서 온갖 에너지를 다 뿜어낼 수 있는 조건이 되게 됩니다. 자, 이제 인묘진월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묘진월. 인묘진은 봄에 해당하는 시점입니다. 목기운이 태동해서 이제 점점 생기가 발동하는 그런 구간에 해당하는데, 역시 이 중에서도 갑목의 기운을 취하게 되면 정화는 굉장히 힘을 얻고 자랑스러워하게 되는데, 갑목은 어, 수단이라는 것을 통해서, 갑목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정화는 경금을 제대로 원하는 대로 어, 목적하는 바대로 잘 숙성시킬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기 때문이죠. 마치 손오공이 어, 여의봉을 휘두르는 상태와 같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단순하게 십신으로서 인수, 정인의 어떤 그 곧고 바른 이미지로 정화와 갑목의 관계를 논하게 되면 생각이 굉장히 편협하게 되거나 확장되지 못함으로 인해서 제대로 이 정화와 갑목의 관계를 논할 수 없게 됩니다. 정화는 갑목을 얻을 때 굉장히 강한 에너지와 무궁한 힘을 얻게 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한편에서는 지식의 힘으로 존재하기도 하고, 한편에서는 윗사람, 위쪽에서 나를 지원하는 어떤 큰 에너지로 존재할 수도 있는 전혀 다른 어떤 그 관계성이 성립됨을 어, 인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십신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개념을 버려야 됩니다. 버리지 않으면 어, 이 갑목과 정화의 관계, 그 다음에 경금의 관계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묘진월을 지나는 어, 정화일간에 있어서는 비교적 그래도 갑목이라는 속성들이 존재한다라고 봤었을 때 이 경자년의 경금을 맞이하는 자세는 굉장히 의욕에 불타게 되죠. 의욕에 불타고 경금, 내가 요리하고 내가 목적하는 바가 세상의 어떤 뜻으로 존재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자기가 한번 이뤄보겠다고 하는 의욕에 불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지 그것이 인생의 큰 반려자로서의 이성으로 등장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혹은 어, 돈을 이뤄내겠다, 어떤 현상계 물질적인 가치를 크게 이뤄내겠다라고 하는 목적의식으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인연은 각자의 어떤 그 개별적인 인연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사오미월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양기가 굉장히 강한 시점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화는 오로지 발산, 내적인 발산입니다. 병화가 외적인 발산이라고 하면 정화는 내적인 침투에 의한 발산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정화 자체가 밑으로 파고 들어가는 어떤 속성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같은 화의 기운이라고 하더라도 전혀 용도와 쓰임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는 임수와 계수가 반드시 요구되는 상태인데 경자년에서는 자기가 스스로 할 일도 존재하고 균형을 맞춰주는 어떤 조건도 존재하므로 전반적으로 발전적이다. 그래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분망하게 움직이는 속성, 역마살의 어떤 조건과 더불어서 주변의 흐름을 잘 탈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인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자수가 존재, 일 년 내내 존재할 때 이 미토와 가진 어떤 그 원진의 향상은, 양상은 조금 불편하겠지만 대세론적인 입장에서는 극복하는 데 지장이 없겠습니다. 자, 가을의 환경을 보겠습니다. 신, 유술. 가을에는 역시 열매가 익는 완성의 계절에 해당하죠. 모든 물질계의 완성이 가을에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다시 겨울로 넘어가서 훼손되고 다시 새로운 싹이 터오는 상태가 되고 이것이 계속 순환상생하는 상태가 되죠. 신유술월에는 제일 중요하게 쓰여지는 게 정화입니다. 과일이 겉모습은 잘 익어도 속에 어, 열매가 제대로 숙성되지 않을 수 있는 조건인데 그 내적인 숙성을 추구하는 것이 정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질로서도 내적인 안정성, 완전성을 요구하는 것이 정화이고 정신적으로서도 철학과 가장 핵심적인 어떤 가치를 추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정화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느님의 전령사나 성령과 같이 비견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을의 환경에서 정화가 경금을 만났을 때는 제대로 숙성될 수 있는 경금, 완전하게 익힐 수 있는 경금의 조건을 만나는 것과 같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혹은 신중하게 치열하게 그러면서 경금을 어, 제대로 숙성해서 완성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게끔 되어 있는 것이 맞다라고 보게 되는데요. 주의해야 될 점은 신월에 해당하는 그 구간을 지나고 있을 때, 신대운을 지날 때 신자진 수국이 짜여지는 상태가 되면 어, 한편에서는 경금을 잘 익혀나가기 위한 노력을 할 수가 있겠으나 주변의 수세의 흐름이 홍수가 들게 됐을 때에는 열매가 어, 썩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패하게 될 가능성이 있음을 참고해야 되기 때문에 한편에서는 반드시 무토라고 하는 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기지 혹은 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대장부 같은 어떤 에너지의 펼침, 어떤 그런 무토의 지역의 덕, 뭐 이런 어떤 패턴들이 경주가 돼야, 가미가 돼야 수국의 피해를 극복해 나가면서 영웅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조건이 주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역시 이 시점에도 갑목이라고 하는 하늘의 뜻이죠. 어떤 그 윗사람 상인의 뜻 혹은 그 다음에 자기가 전문적으로 내적으로 치열하게 정화의 불꽃을 태워낼 수 있는 지식과 정신의 어떤 핵심 코어, 이런 부분들이 같이 결, 결, 결부가 되어 있을 때 조금 더 완성도와 순도가 높은 완성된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조건이 들어간다. 이렇게 바라보게 될 수 있습니다. 병화는 외적인 확산, 정화는 내적인 확산. 그래서 전혀 음양의 기질과 성질과 목적과 추구하는 바가 다르다라는 점을 인지하게 되면 병정화에 대한 본질적인 체성에 대한 이해는 어, 충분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피디입니다.